난 저기 숲이 돼볼게.
어떤 나무는 예쁘게 붉고 어떤 나무는 열매가 주렁주렁, 어떤 나무는 키가 크고 어떤 나무는 잎이 넓고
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오라며 날 바라볼래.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.
어떤 나무는 이 모든 것을 다 가졌고 그런데 어떤 나무는 내세울 것이 없다.
길을 더 보일게. 나를 베어도 돼.
어쩔 수 없다. 이게 현실이다.
날 지나치지 마.
이 세상 어떤 존재도 의미 없는 존재는 없다고 하지만 그 의미의 수와 양은 다른 것이 현실.
날 보아줘. 나는 널 들을게. 이제 말해도 돼. 날 보며.
예쁘지도 않고 열매도 없고 크지도 넓지도 않은 나무를 보며 나는 어떠한지를, 어떠해야 할지를 생각한다.
아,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. 옆엔 높은 나무.